9600K. 자, 됐죠. 사지 말란 얘기야 이거는. 그리고 이 정도로 볼 수 있겠고요. 됐죠. 참고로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요거 했을 때 72도 정도 나옵니다. 파이어 스트라이크. 얘를 이런 걸로 하잖아요. 아, 잠깐, 요 현재 지금 이 얘기는 현재 해당되는 것은 limit 개방 후입니다. 다만 이제 내가 limit를 개방하지 않고 쓰면 상관없어요. Limit를 개방하지 않을 경우 상관없습니다. 이게 그 가이드죠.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서 내가 9700K를 하겠다. 그러면 뭐 이제 그냥 상단 수냉이나 이런 거 하면 돼요. 이런 느낌으로 볼까요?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되고, 이거는 자, 그리고 전원 limit 안 푸는 거는 그냥 이거예요. 예. 일렬로 안 될 겁니다. 이렇게 결론 낼 수 있습니다. 이거 뭔지 얘기해 줄게요. 자, 이게 뭘까요? 케이스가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이제 팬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 라디에이터를 여기다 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 라디에이터 팬이 또 달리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팬이 5개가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CPU가 여기 있겠죠? 호스로 이렇게 연결돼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자, 결과적으로 팬 5개를 가지고 요 CPU를 냉각하는 겁니다. 왜 이거를 자꾸 해야 되냐? 아까랑 설명을 다시 이어서 해드릴게요. 자, 특히 자, 9700K 얘는 제가 해보니까 잡혀요. 예를 들어서 자, 케이스가 361G다. 칼리스토. 그러면 기본 팬을 쓸 거 아니야, 여기, 그지? 기본 팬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 기본 팬이 있겠지. 그럼 여기다 이제 크라켄 난단 말이야. X62, 그지? 이렇게 달고 라디 기본 팬 쓸 거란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하면 발열 잡혀. 이거를 내가 해보니까 파이어 스트라이크 기준으로 70 초반 나오더라. 내가 해보니까. 근데 있잖아, 상황을 바꿔보자고. 상황을 바꿔보자고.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LO30 해봤거든요. 여기 팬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는. 그지? 그리고 여기 하나 있지. 자, 여기다 바이크 스킬을 내가 올려봤단 말이야. 아, 9900K였어요. 파이어 스트라이크에서 80도, 그리고 리얼벤치 100도 찍었습니다. 팬 속도 만땅이었어요. 참고로 바이크 스킨은 저희가 셋업할 때 팬 속도랑 라디에이터 속도 만땅으로 나가요. 왜냐면 속도가 생각보다, 아니, 소음이 생각보다 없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하나를 더 해봤어요. 뭘 해봤는지 아십니까? 저희가 뭘 더 해봤냐면요, 여기다가 뭘 해봤냐면요, 저는 바이크 스킨 때문인가 싶어서 여기다 이제 CLC를 해봤어요. 이렇게 해봤거든. 이렇게 해도 얘가 80 넘어가. 이렇게 해도. 그래서 결론이 그거였습니다. 결론이 뭐였냐? 이게 결론이었어요. 이게 결론이었다고. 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샌드위치 구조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바이크스키 샌드위치 9900K는 제가 limit 푼 게 없어요. 저 안 그래도 한 대 못 나가고 있는 게 있어. 그거를 나사 오면은 바이크스키 샌드위치로 변경할 생각입니다. 나사가 없어서 못하고 있는 게 있어요. 자, 하여튼 이게 저희 결론입니다. 그래서 샌드위치 냉각이라는 거는 라디에이터가 여기 사이에 있고 팬 두고요. 그리고 후면 팬까지 해서 그래서 CPU를 냉각을 하는 겁니다. 존나 빡세게. 이렇게 하니까 발열이 잘 잡혀. 그래서 9900K에서는 반드시 이게 필요하다. 이게 왜 필요하냐, 이게 잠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필요한 거는 뭐냐면, 자, 여기에 해당합니다. CPU 전력 limit를 풀었을 때, 자, 이렇게 결론 내렸습니다. 자, 이게 결론이, 이게 그쵸, 모르는 거죠. 네. 하여튼 이게 결론입니다. 이게 저희가 내린 결론입니다. limit 안 풀면 제 성능 못 내는 거예요. 그래서 자, 저는 요거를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샌드위치 냉각. 요거는 이때까지 설명을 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이게 가장 효율이 좋았습니다. 이게 효율이 가장 좋았어요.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었어. 진짜 중요한 걸 빼먹었다. 케이스. 이거. 전면이 메쉬일 때랑 아닐 때랑 차이가 생각보다 존나 많이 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해본 결과 요거 괜찮았고요. 저희 제일 많이 쓴 거죠. 괜찮았어요. 그리고 헷갈리면 안 돼. 얘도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뭐 이 정도. 그리고 오늘 한 거 중에서는 780T인가? 이거 근데 추천 안 하면. 그리고 뭐 이런 것들. 하여튼 아, 이게 그겁니다. 자, 여기다가 씨발 강조 존나 해야 돼요. 여기다가. 그리고 하나 더. 번외편으로 하나 더. 하나 더. 자, 쿨러. 언급하지 않았던 거 언급할게요. 자, 크라켄 커세어. 그리고 하나 더 있잖아. 자, 이거 모으는 사람들 존나 많더라. 이거 모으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냐 이거. 바이크 스킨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배기가 좋아야 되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단. 왜냐면 배기가 좋은 거는 더운 바람을 빼는 건데, 흡기가 좋은 거는 CPU 냉각에 바로 직결되기 때문에 그래요. 쿨러만 다른 겁니다. 아니야, 흡기가 중요해지는 이유가 원래 사실 공조 시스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배기예요. 근데 왜 흡기를 강조를 하냐면 흡기가 되는 쪽에서 CPU 냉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면 라디에이터를 전면에 달았잖아. 그러니까 전면을 강조를 하는 거죠. CPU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니까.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 이 딸쟁이들아. 고맙습니다.